자, 갑시다. 자, 오늘 새로 나온 거 에빌. 이블이야? 에, 에빌이 아니라 이블이야? 그, 그래요. 야, 이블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건투 맥스키트 있네요. 그러니까 뽑고 나서 이걸 쓰고 레벨 오십을 바로 찍은 다음에 리뷰를 바로 해드릴게요. 근데 화력이 맞냐 이거 얘들아? 아, 아 지금 열한 시까지라 그랬는데 점검을 일찍 끝내서 어, 사람들이 지금 모르는 거야, 그치? 절대로 이거 지금 점검이 끝난 화력은 아닐 거야, 그치? 어...
A few moments later.
어, 화력 온다, 화력 온다, 그치? 점검이 너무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열한 시까지 연장된 줄 알고 몰랐던 거야. 절대 이게 무기가 썩어서 사람들이 안 뽑은 게 아니야. 어. 착검이랑 위치니까 빠를만 하지. 어, 뽑아줄게. 걱정하지 마. 뽑았어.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삼십 일까지 뽑았어? 음. 지금 눈치싸움 실화냐 이거 얘들아? 뭐냐 이거 눈치싸움? 한 명도 안 뽑은 거 실화야? 와, 눈치싸움 좆대네. 와, 아까비. 와, 눈치싸움 좆대. 와, 아무도 안 뽑아. 와. 까비. 아, 아깝다. 아.
돌아왔구나 머태시기.
<laughs> 오, 오우야.
세 시간 뒤.
그렇지! 아, 나 진짜 금손 미치겠네. 오십 일에 유니크. 뭐야, 오늘 나한테 뽑실이 붙은 거야? 아니지, 아니지. 평소 실력이지. 음. 구백구십칠 일. 와우. 일단 에빌 영구제 착검 간다. 착검 갔고요. 자, 이 착검을 이제 뜯어서 맥스키트. 뭐야, 오우, 오우. 어, 나 맥스키트 처음 써봐. 존나 신기해. 오!
머희야님 별풍선 한 개 감사.
소리 뭐야? 얘들아, 일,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가자. 처음부터 오십 보면 내려갈 때마다 너네들 그 기대감이, 어? 총 어때요? 어, 매, 약간 어, 맨리 느낌 나긴 한다. 맨리 느낌 난다. 레벨 일짜리는. 그 다음에 교체. 자, 십 렙. 오, 소리가, 듣는 소리가 살짝 달라진다. 그 가운데 그 파란 색깔 총의, 총의 종량이라뇨.
First kill, double kill, multi-kill,
좆됐다. 랭크전 잼민이, 잼민이 만나겠다. 잼민이 하루 종일 이지랄하고 있겠네. 하루 종일. 어? 랭크전 만나면 하루 종일 이지랄하고 있겠네. 어? <laughs> 약간 좀 그런 거 알지? 상대방 필, 필 이랬는데 설했어. 설하고 여기가 예, 예를 들어 설 때야. 기다리고 있다가 이지랄하면서 이건 존나, 존나 꼴 받겠지? <laughs>
double kill.
약간 좀 빨라진 것 같다, 수압이. 삼십 대니까. 곰팡이라뇨. 크레파스로 색칠했다라고 해주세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kill.
어? 총 돌려달라고요?
어? 오, 오, 뭐야. 총 들 때 독가스 나오는데, 얘들아? 입냄새 나온다. 오. 오, 뭐야. 씨발, 지구본이 아니라 눈깔이 생겼어.
First kill. Double kill.
어, 총알 갈 때, 총알 갈 때 궁금하다. 제발. 음. 눈깔에서 불빛 들어오네.
Double kill. Multi kill.
어? 이번에 침 뱉는다, 얘들아. 오, 소리 봐봐. 침 뱉는다. 프로토스에서 적으로 갔다고요? <laughs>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총알 갈아볼게요. 오, 총알 갈 때도 침 뱉는다.
Double kill. Multi kill.
약간 영자님이 삼십 대를 겨냥한 거 아닌가. 어, 스타를 좀 하신 분들은 이 총을 뽑지 않을까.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어? 야, 뭐야? 어, 잘못 봤나? 피에서 뭔가 튀지 않아? 얘들아, 피 튀는 게 좀 다르지 않아?
Double kill.
아, 피 튀는 거 봐봐. 아니, 얘들아, 피 튀는 거 보라고. 아니, 피, 피 튀는 거 보라니까, 얘들아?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아니. 피가 좀 뭔가 튀잖아. 얘들아, 아니, 옆에, 옆에, 아니, 옆에 튀는 거 봐, 옆에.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니, 주인분. 근데 이거 하나 좋네요. 총을 이 특수 모션을 했을 때 빠르네요. 빨라요. 빨라요.
총이 징그러운데 치워줄 수 있어?
어? 어?
Double kill. Multi
뭐, 뭐 총알, 총알 있나 확인하는 건가? 뭐 하는 기고?